양손 가득 돈뭉치를 들고 집을 나서는 여자.
봐 이모, 내가 뭘 했어? 엄마 돈 잔뜩 들고 또 어디 가잖아.
못 가게 막아.
엄마, 그 돈 뭉치 들고 대체 어디 가는 거야?
우성이가 차를 봐둔 게 있대서 오늘 웨딩카 같이 뽑으러 가려고.
엄마, 그 사람 엄마보다 20살이나 어린데 솔직히 진심인지 모르겠어.
맞아. 분명히 언니 돈 보고 수작 부리는 거야.
아무것도 모르면서 그렇게 말하지 마.
엄마 잠깐만. 그럼 우리 테스트 하나만 해봐요.
사랑을 어떻게 테스트하니? 우성이가 좀 경박해 보여도 나한테만큼은 진심이야.
엄마 마음은 알아. 아빠 돌아가신 지도 좀 됐고 당연히 엄마가 행복하면 좋겠어. 그래도 그 사람 정말 수상해. 엄마 평생이 걸린 문제잖아요.
아이고, 그래서 어떻게 하자는 거야?
머리를 맞대고 어떻게 테스트할지 고민하는데
이건 좀 너무한데.
뭐가 너무해? 우리 똘똘한 조카 말대로 해봐.
그래 엄마, 일단 그 돈은 저한테 주고 테스트 통과하면 축하의 의미로 우리가 돈 보태서 더 비싼 차로 사줄게요.
알겠어. 그럼 이 돈은 맡길게. 대신 약속 잊으면 안 된다.
꼭 말한 대로 해야 돼요.
경숙은 먼저 온 우성을 발견하는데
우성아.
어, 자기야, 왔어?
많이 기다렸어?
방금 막 왔어. 돈은 챙겨왔지?
돈은 아직 못 찾았어.
못 찾았다고? 은행 4시까지인데?
큰 돈을 한 번에 찾기가 쉽지 않아서.
그게 무슨 소리야, 자기야. 내가 자기 능력을 아는데.
사실 내 카드 한도 제한 걸렸어.
뭐, 한도 제한? 농담하지 마, 자기야. 갑자기 무슨 한도 제한이야?
정말이야. 회사가 코로나 때부터 기울기 시작하더니 지금 파산 직전이야.
파산이란 말에 놀라는 우성.
뭐, 파파파산?
눈빛이 돌변하기 시작하는데
괜찮아, 자기야. 집에 있는 금팔찌 같은 거 다 팔면 되잖아.
남은 게 없어. 다 팔아서 너랑 데이트했던 거야.
그럼 어제 탔던 벤틀리는 친구한테 드라이브 시켜준다고 약속했는데.
그것도 이미 다 넘어갔어. 벤틀리는 무슨, 이제 벤털털이야. 우성아, 그래도 나 사랑하지?
결국 본성을 드러내기 시작한 우성.
거지가 무슨 사랑 타령이야? 사랑이 밥 먹여줘? 됐어. 나 간다.
자리를 박차고 나서는데
아, 헤어지는 마당에 내 건 찾아야지.
네 거라니. 네가 나한테 뭘 줬는데?
정신적 피해 보상금. 딴 여자랑 놀 시간 너한테 다 투자했는데 이제 와서 벤털털이? 3년 동안 1년에 500만 원씩 총 1,500만 원 내놔.
내가 지금 이 꼴인데 위자료까지 받고 싶어?
3년 동안 아줌마랑 사귀어준 게 어디야? 내가 호구지.
우성아, 내가 데이트할 때 사준 시계만 해도 1,500만 원이 넘어.
아줌마 돈이나 보내? 아, 그리고 그 가방 작년에 내가 동대문에서 20만 원이나 주고 산 거야. 그것도 내 거니까 내놔.
겨우 이 가방 하나로 생색이야?
뭐 생색? 이 아줌마가 20만 원이 땅 파면 나오는 줄 아나.
경숙은 결국
자, 보냈어.
좋아, 이제 우린 끝이야.
그때 김비서가 등장하고
사장님.
김비서가 여기 왜 왔어?
삼성이랑 거래 성사됐습니다. 계약금 5억 입금 확인됐어요.
알겠어. 먼저 들어가.
어? 뭐야? 파산 안 한 거야?
맞아, 이 모든 게 테스트였어. 네 본성을 확인하려고.
자기야, 지금까지 몰래카메라였어.
몰래 카메라 같은 소리 하네. 당장 꺼져.
내가 잠깐 미쳤었나 봐. 내 사랑은 자기 하나뿐이야.
그 더러운 손 안 치워. 거지처럼 평생 빌붙어서 살아봐. 네 인생은 딱 20만 원짜리야.
남자가 값비싼 참교육을 받은 것 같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